게슈탈트. 자, 이 상담 이론의 학자는 프리츠 펄스라고 했고요. 이 게슈탈트란 단어는 바로 여기 있는 형태라는 단어, 형태라는 단어를 쓰고요. 전체라는 단어, 모습이라는 단어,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게슈탈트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게슈탈트의 개념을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이 형태주의 상담에서 영향을 끼친 이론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실존주의 영향, 현상학 이론의 영향입니다. 영향을 끼쳤다. 그러면 실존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 실존에서 중요한 것은 지금, 여기라는 단어. 그 다음에 물론 현상학 이론도 마찬가지예요. 실존에서 궁극적인 책임은 자기에게 있는 겁니다. 궁극적인 책임은 자기 자신에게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선택권도 가지고 있어야 되겠네요. 네, 자기결정권입니다. 자기결정권이 있다. 이런 거죠. 선택할 수 있는 능력도 있고요. 현상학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경험이라는 단어입니다. 충분한 경험을 하게 한다라고 했습니다. 이 경험이라는 단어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현상학도 마찬가지 here and now, 지금 여기를 중시한다. 이렇게 정리해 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조금 전반적으로 보고 그 다음에 형태주의로 연결하는 게 도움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각성이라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각성. 각성. 이 각성은 개념에서 나오겠지만 알아차림이라는 단어예요. 알아차림이라는 단어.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을 인식하는 거거든요. 자기 인식입니다. 자기 인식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알아차림이 가능한 것이죠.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여기에 적합 대상자가 있었습니다. 자, 적합 대상자가 있었는데 지나치게 사회화되어 있다든지 차분하다. 그 다음에 억제라는 단어가 있었죠. 억제되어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알아차림이 필요하거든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 더 각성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적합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신경증, 공포증, 다시 쓰겠습니다. 신경증, 공포증, 완벽주의, 우울이요. 자, 이러한 사람들에게 적합하다. 이렇게 정리를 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형태주의